목격자잖아요.
네.
신고한 사람이.
첫 번째 이제 그 목격자 이제 이분뿐만 아니라 또 입주민들도 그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음, 음, 음,
근데 들었던 것 중에 공통됐던 것들이 다들 여자 비명, 그다음에 아빠 아빠 외치는 여자의
음, 음. 아빠한테 도움을 요청하는 것 같기도 하죠. 음.
그런 외치는 여자의 목소리를 들었다고 하고요.
한 2분 동안 비명소리 이어졌다고 그래요?
음.
미니언들이
음,
그리고 또 이 2층 이 아파트에 지금
생성되었습니다.
음, 음, 음,
사건이 발생한 건 5층 집이잖아요. 근데 2층에 그 거주했던 주민도 그 문 열고 나와서 비명 소리가 나니까 이제 자기도 이제 그래서 위층에 걸어 올라가려고 하는데 이 위층을 보는데 거기 위층에서 딱 내려오는 남자를 또 봤다는 거예요.
음. 아, 아. 문 열고 나왔겠지. 음. 남자.
그래서 아니 무슨 일이에요? 딱 물어봤더니 이 남성이 올라가 보세요.
음,
이렇게 태연하게 아까 그 처갓집 방문했던 그 목격자처럼 딱 태연하게 남성이 그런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두 사람 진술을 대조하니까 그 첫 번째 그 신고했던 목격자가 그 이어폰 꼈던 남자 얘기했었잖아요.
네.
그 사람 인상착의하고 이 2층에서 입주민이 이 본 남자 인상착의가 동일해요. 그러니까 그놈이 맞는 거예요.
지금 두 명의 목격자가 있는데요. 또 한 명 있습니다.
또 있어요.
그때 이사를 아마 하던 부부였던 것 같은데 비명 소리를 듣고 딱 봤더니 거기서 또 분홍색 티셔츠를 입고 오는 그 남성을 봤는데 그 남성도 앞에 두 사람과 인상착의가 같습니다.
부부가 있었나 봐요. 음, 음, 음. 같아요. 175cm 정도의 남자고 분홍색 티셔츠를 입었다. 근데 이분들은 이제 뒷모습 본 모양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공통적이죠.
네.
목격자, 2층 주민, 그다음에 이삿짐 날라던 부부가 본 거 다 한 사람을 지목하고 있잖아요.
음.
분홍색 티셔츠를 입은 175cm가량의 통통한 남자. 이게 이제 공통점이죠. 그리고 이제 피해자 아버지 있죠. 그 김 씨.
네.
아버지도 비명소리, 자기 딸 비명소리 듣고 밖으로 나오니까 딸이 이미 피를 흘린 채 벽에 기대어 있었다.
음.
그런데 이제 아버지한테서 이상한 점을 형사들이 발견을 해요.
근데 아까 발견을 했으면 112, 119 신고를 해야 되는데 목격자분이 제일 먼저 한 걸로 확인이 됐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나와서 봤으면 자기 딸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생사 확인하고 119에 먼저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아버지라는 사람이 제일 먼저 한 일은 신고도 아니고 딸 만지는 것도 아니에요. 딸 소지품이 담겨있는 가방 들고 5층에 있는 자기 집에 갖다 두고 현관에 두고 오는 일부터예요. 그게 1번이었어요. 이게 일반적인 아버지의 모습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형사들은 이거 뭐지 하는 생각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목격 진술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수상한 점이라고 해야 되나요? 특이 상황이 있으면 다 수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의문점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한테만 물어봤겠죠. 아니, 아버님 이렇게 왜 신고도 안 하고 먼저 가방부터 이렇게 챙겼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물어봤죠. 이게 말이 되냐. 챙겼냐. 그랬더니 이 사람 얘기는 현장을 보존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현장 그 가방 같은데 지문 같은 게 남아있을지도 모르니까 가방 내가 우선 챙긴 거다. 어?
근데 이 사람은 평소에 우리 구독자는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 범죄 관련 프로그램을 너무 많이 봐서 자기가 우선 생각이 드는 게 가방 챙겨야 된다고 생각했대요. 거기서 지문 나올지도 모르니까.
2000
그래서 그렇게 아버지가 얘기하니까 그래도 이게 일반적인 아버지의 모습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수사선상에는 올리죠, 경찰이.
네. 그래서 주변 탐문을 또 해봤겠죠.
그 아버지에 대해서 알아봤겠지. 이상한 아버지라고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주변에서는 아버지와 딸이 자주 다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걸 100% 다 믿지는 않아요. 관련돼 있었다 보면.
그래도 사이는 안 좋은 건 맞는 것 같으네.
네.
다투는 게 많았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때 아빠 아빠하고 외친 거는 아빠가 공격하는 거를 방어하면서 아빠 아빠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형사들.
네.
그것도 그런 식으로도 다툼 과정에서 나온 말일 거라고도 생각했단 말이에요, 형사들은.
네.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피해자 가족의 반응이라는 게 되게 일반적인 반응들이 있는데 사실 그렇지 않은 경우도 현장에서 보게 돼요. 그러면 이제 그 형사분들 같은 경우는 그것이 어쨌든 이상한 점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도 계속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격자 진술이 또 있었고요.
네.
또 아버지에 대한 것들이 또 있었다면 현장 이제 하나하나 이제 감식을 해야 되겠죠.
감식해야죠. 그 아파트는 5층 규모의 아파트라고 그러고요. 5개 동이래요.
네.
5개 동이고 1개 동에 8개 라인.
아, 한 동에 그 8개가 이렇게
그러니까 두 라인이 공통현관으로 쓰는 거죠.
네, 동마다 4개 문 정도가 있겠네요. 네.
그다음에 이제 이게 사건이 발생한 거는 내 이 4동의 4층에서 발생한 거니까 4층에서 5층 계단으로 올라가는 그 사이에서 범죄가 발생한 걸로 보이고요. 엘리베이터 없답니다, 여기는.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마 내가 볼 때 5층짜리 아파트 같으면 오래된 아파트인가 봐요. 그러다 보니까 이 현관 출입구에 시정장치도 없고 공동현관 같은 거 말하는 거예요.
네.
CCTV도 없어요.
네.
계단에 그냥 야간 센서가 점등식으로 사람 움직이면 켜졌다 꺼지는 그런 정도밖에 시설돼 있지 않은 그런 아파트예요.
네. 바닥에 비산혈은 없었다고 해요. 다 낙하혈.
낙하열.
그럼 이거는 뭐냐면 서로 몸싸움이 있었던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공격을 해서 네, 그 낙하혈이 그 장소에 쏟아졌다라는 증거거든요.
그렇죠. 확 찔른 거죠, 그냥.
이거는 사실 살해 의도가 있어서 이 피해자에게 접근했다라는 게 네.
급습했다는 얘기죠. 바꿔서 얘기하면. 그러면 이제 이런 경우에 이제 두 가지 방향으로 감식을 진행합니다. 첫 번째는 피해자가 발견된 그 현장 중심으로 감식하고, 또 하나는 아버지가 갑자기 가방만 들어가지고 5층에 자기 집에 갖다 놓고 왔다고 그러잖아요.
네.
그럼 아버지 때문에라도 이건 거주지도 봐야 돼요.
네.
아버지 협조 받아가지고 이제 그 가방 놨던 그 집안 전체도 감식을 했어요.
네.
그리고 집안에 있는 칼 6자루가 있대요.
아, 네.
여섯 자루를. 근데 일반 가정에 6자루 있나요?
그러니까 모든 저는
우리 집에 칼 내가 계산하기에 우리 집에 한 2자루 과일 깎는 칼, 그 다음에 부엌 칼
에이, 교수님 조금 더 있을 거예요.
더 있을라나?
네, 근데 아마 교수님 주방 잘 안 가시니까 모르실 거예요. 그래도 저도 한 3개 정도 되는데요.
혼자 살면서 무슨 세 자루씩 갖고 다녀.
<laughs>
하여튼 6자루를 가지고 있는데 그거 전부 다 검사했는데 특이사항 없었다고 그러고 그 블루스타 검사했는데 이제 그 인열 반응 같은 거 없었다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가방은 이 여성의 가방인데 검정색 가죽 손가방이래요.
네.
그 안에 이제 그 물건을 확인했나 봐요. 가방을 아버지가 챙길 정도면 그 안에 뭐 또 이상한 물건이 있나 중요한 물건이 있나 이런 것도 또 생각해 봐야 되잖아요. 아버지는 물론 뭐 지문, 범인 지문 묻었을지 모른다고 판단해서 챙겼다고 하지만 그 가방 속에는 치약, 그다음에 생리대, 가글액, 그다음에 칫솔, 껌 두 통, 담배, 라이터, 립스틱, 그다음에 집 열쇠, 돈은 2,600원 있었대요.
네. 네.
명함도 있었고 신용카드도 없대요. 그러면 이거는 들고 나가는데 이게 외출 중에 참변을 당한 거라는 뜻이란 말이에요. 이거 그 소지품 보면은
네. 네. 그리고 가방을 가져가지 않았다는 걸 보면 일단 강도는 아닐 거라는 생각.
그리고 돈도 2,600원밖에 없을 정도면 돈이 많은 여성 아니에요. 신용카드도 없고.
네.
그죠?
네. 그래서 이제 근데 이때 감식을 할 때 아버지가 와서 계속 칼 찾았나요?
그러니까 자꾸 형사들이 더 의심한 것 같아요.
네.
칼은 찾았나요? 칼은 찾았나요? 자꾸 물어보니까. 아마 이때까지도 형사들은 아버지에 대해서 미련 못 버리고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아버지 같은 경우 딸이 사망을 했을 때 오는 패닉이라든지 이런 슬픔 같은 것 때문에 사실 보통 이런 질문을 하지 않는데 수사관들도 조금은 의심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건 그렇고 이제 그러면 이제 계단 정밀 감식해야죠. 혈흔은 3층에서 4층 계단에서도 발견이 됐다니까 점점이 떨어져서 아까 얘기했던 낙하혈. 그러니까 피해자가 이동하면서 흘린 것 같아요. 이게 찔린 곳은 그게 4층이 아닌 거예요.
그렇다면 그렇죠. 4, 5층에서 발견이 됐지만 올라가는 계단에서 발견이 됐지만 첫 번째 혈흔이 발견된 곳은 또 네, 거기서 조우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 밑에서. 4층. 아마 여성은 내려오고 이놈은 올라가면서 한 4층 정도에서 공격하기 시작했고 여성은 두피에서 아빠 아빠 부르면서 위로 올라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게 그 낙하혈이라고 그러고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낙하혈을 볼 때 어떻게 보냐면 아까 비산혈흔이 없다라는 것들은 서로 몸싸움이 없었다라는 걸 보면서 순간에 공격을 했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없었다는 뜻이죠.
낙하혈의 형태를 보면 사실 우리가 똑똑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중력이에요. 그래서 사실 높이도 평가할 수 있는 게 동그라미 형태를 많이 유지하게 되면 낮은 위치겠죠. 근데 물방울이 많이 튀거나 형태가 많이 망가지면
그러니까 타원형으로 돼 있으면 높은 데 떨어진 거예요.
네. 그리고 이동을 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게 우리가 빨리 이동을 하면 이 느낌표 모양으로 이게 혈흔이 이렇게 흘러가겠지만 천천히 이동을 했을 때는 이렇게 반원 형태를 그리게 돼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90, 180도로 봤을 때 얼마
20도 이하 뭐 이렇게. 여기는 20도 이하. 그러니까 느린 걸음이에요.
이 느린 걸음이라는 걸 뭘 의미하냐면 공격을 당해서 올라갔다라는 얘기예요.
맞아요.
피해자가. 실제로 뭔가 공격 도중에 아니면 피해자가 뭔가 움직일 수 있는 여력이 있었다면 그 낙하 속도가 낙하 현훈의 그 기울기가 좀 컸을 텐데 이거 20도 이하라는 거는 공격을 당한 후에 어떤 저항 불능 상태에서 도움을 청하기 위해 올라갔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어렵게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3층, 4층에 많이 떨어져 있는데 3층 정도도 좀 떨어져 있다니까 3층 정도, 4층 정도 그 사이로 보는 것 같고요. 범인은 분명한 건 아래층에서 올라와서 공격하는 거예요.
네.
내려가는 여성을.
그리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쫓아왔느냐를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범인이 만약에 쫓아왔다면 살해 의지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다면 원한 범죄이거나 이 피해자를 타겟으로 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이제 아버지 의심스러웠잖아요. 아버지 털고 가야 돼요.
네.
동의받아갖고 그 거짓말 탐지기 조사했어요. 진실 반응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는 맞아요.
아.
사건 관련 평소 방송을 많이 보다 보니까 지문 같은 게 혹시 가방에서 나올까 봐 생겼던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아버지는 털어요, 여기서.
음. 음.
그다음에 이제 족적 같은 거 뭐 이런 거 찾았는데 벽면에서 지문 같은 거 찾았는데 발견 못했어요.
네.
자, 부검 들어가야겠죠?
네. 아마 바로 다음 날 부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7월 11일 날.
일단 이게 국과수 남부 분원에서 이루어졌다고 하고요.
예, 예.
일단 169cm에 54kg 정도.
이 여성이 키가 커요.
네, 저 정도 딱 되는 것 같아요.
169에 54kg 정도 되고, 머리하고 목은 공격 안 당했어요.
네.
그러면 어디 공격 당했나 확인해 보니까 왼쪽 가슴 부위에 한 1.5cm 정도 찔린 상처 있어요. 깊이가 한 10cm 들어갔어요. 아, 그럼 많이 들어갔어요.
그러면 교수님 오른손잡이일 가능성이 크겠네요.
그렇죠.
정면으로 공격을 받았을 때.
그렇죠. 왼쪽 허파하고 심장이 손상됐어요. 이게 아마 직접적인 사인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그거 이외에도 어깨 부위라든지 배꼽 부위 같은 데도 찔린 게 있고요. 팔다리에도 베인 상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왼쪽 새끼손가락에 방어창이 있어요. 그 다음에 골반 쪽에도 상처가 있어요. 엉덩이 쪽 골반 쪽에. 그러면 이건 공격 당하고 뒤돌아서서 다시 올라갈 때 뒤에서 계속 공격한 거예요.
네.
그렇죠? 허벅지 뒤쪽에도 찔린 상처가 있어요. 이건 분명히 뒤에서 공격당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3층 계단에서 공격을 당하고 4층 정도 올라와서 본격적으로 공격을 당한 걸로 보여요.
자, 그러면 이제 집을 나서자마자 지금 그 어떤 남성에 의해서 공격을 받았다면 이거는 기다렸다가 공격했다? 이거 원한?
그렇죠. 그리고 피해자의 동선을 그럼 조금이라도 눈치
알고 있는 사람? 그럼 인과관계 있는 인물일 가능성이 있죠.
네. 그래서 아버지한테 한번 물어봤겠죠. 딸이 어떻게 나가게 됐냐. 혹시라도 뭐 핸드폰에서 뭐 약속이 있어서 나갔거나 동선을 알 만한 것이 있을까 해서 핸드폰을 수사를 했더니
사망 직전 통화자가 나오죠.
네.
피해자하고 사망 직전에 통화한 사람이 20시 58분에 아까 그 찔린 게 몇 시였죠?
네.
밤 9시 11분인데 그 직전에 20시 58분에 통화 한번 했고 그 다음에 21시 09분에 바로 직전이네요.
9시 11. 네. 네. 네.
13초 또 통화했어요. 그 사람이.
네.
그리고 21시 28분에 이 사람이 기다려도 답도 없고 문자도 없다. 이거는 이 내용은 누구 거냐면 통화한 사람 거를 뽑은 거예요.
네.
찾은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경찰이 이 여성하고 통화한 사람 거 그 문자 내용을 확인했더니 기다려도 답도 없고 문자도 없다. 그러니까 전화 온 거죠.
음음.
문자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저 유력한 죽기 전에 통화한 사람이니까 유력한 거죠.
음. 우리가 당연히 왜 그러면 그게 있잖아요. 전화 안 오고 문자를 받는데 전화가 안 오면 계속 전화하거나 무언가 독촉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살해될 거를 안다든지 아니면 답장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걸 알고 이렇게 독촉을 안 하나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유력한 용의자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당연히 뭐 이 사람 참고인으로 조사했겠죠.
네.
불러다가 조사했어요, 이 사람.
음.
봤더니 이 사람 부산 서면에 거주하는 사람이에요.
아.
근데 피해자하고 모르는 사이예요. 전혀 모르는 사이예요. 그럼 너 이 사람 그 이 여성하고 통화를 세 번이나 하고 두 번이나 하고 한 번 문자까지 보냈는데 어떻게 전혀 모르는 사이냐 그랬더니 채팅 사이트를 통해서 피해자하고 알게 됐는데 조건 만남을 하기 위해서 통화를 했대요.
어.
조건 만남을 하기 위해서.
아.
그래서 아마 조건 만남 하기로 서로 합의가 된 모양이죠.
음.
그래서 피해자는 조건 만남 하러 나오는 거였던 것 같고 그 과정에서 살해된 것 같고 이 사람은 자기 차를 이용해서 이 그 피해자의 반여동 아파트까지 오라고 시킨 모양이야, 이 여성이.
네. 아.
차 끌고 와서 있으면 내가 내려가서 그 차 타고 이제 어디론가 가겠죠.
음.
그래서 본인 차로 그 아파트 입구에 와서 기다리는데 기다려도 계속 전화 안 받고 안 나타나고 그때 사건 났으니까.
음. 그쵸.
그러니까 이제 이거 뭐야, 캔슬이네.
어.
그러고 이제 더 이상 연락 안 되니까 귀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 진술 내용을 전부 정밀하게 이제 CCTV라든지 이런 걸로 형사들이 확인을 했죠. 이 사람 말이 맞아요.
음. 네.
그러면 마지막 통화자 이 사람은 용의자군에서 배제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도 핸드폰 수사는 계속 해야 되겠죠.
그렇죠.
어떤 용의자가 아니면 주변의 지인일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그러니까 인과관계가 있을 거니까 쫓아와서 이렇게 죽였겠죠.
그래서 한 20명 정도로 통화를 했던 사람들을 수사를 하게 됩니다.
또 그 여성 휴대폰에 이제 저장됐던 사람들이죠.
네. 보통 다 채팅으로 만났던, 뭐 채팅 사이트에서 만났던 즉석 만남이나 조건 만남 이런 상대였던 거예요.
상대들이에요. 서울 뭐 부산 뭐 이런 데 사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그래요.
음.
이 여성은 애인은 없었다고 그러고요. 그 중에 애인은 없었대요.
네. 음음.
그러니까 아마 이 조건 만남 뭐 이런 거, 즉석 만남 이런 걸 했나 봐요, 이 여성이.
그러면 이제 그 뭐 사실 뭐 남자 관계가 복잡하긴 하지만 그러고 다 확인을 해본 결과 그러다 보니까 가까운 사이가 아니다 보니까 보통 원한이라든지 이런 깊은 뭐 복수심이 네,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런 거는 아니죠. 뭐 조건 만남이나 즉석 만남하고 헤어진 사람들이 무슨 뭐 즉흥적으로 만나갖고 어떻게 보면 자기들끼리 즐기고 헤어진 건데 원한이 쌓일 일 뭐 이런 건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한 20명 정도는 뭐 별거 없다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이제 아마 놓지는 않았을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주변 사건이 발생했던 그 주변에서 이제 통화했던 모든 사람들을 그 중에 범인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음. 음.
그 저 기지국 수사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그 아파트 반여동 아파트 반경을 쫙 그려가지고 그 기지국 내에서 전화 통화한 사람들은 다 용의자예요.
네.
그거 찾아가지고 당일날 그 사람들의 동선을 전부 대조하는 겁니다. 이건.